이별 후 느끼는 복합적인 감정을 엔플라잉만의 독특한 색깔로 그려낸 타이틀곡 Lonely. 잠깐 감상해 보실까요?
너와 함께였던 시간을 종이처럼 접어봐도 Nothing, nothing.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외로워 다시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again. 같은 일상 속에 네가 없는 괴로움 이젠 익숙해질 때도 되는 외로움. Oh, love me, love me, love. 너 없는 외로움.
차세대 아이돌 밴드로 주목받고 있는 엔플라잉. 그 길을 먼저 간 선배들이죠. 에프티아일랜드와 씨엔블루. 반면 이제 막 데뷔 오 개월 차에 접어든 엔플라잉. 아이돌 밴드라는 편견이 좀 부담스러울 것 같기도 한데요. 멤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그저께 데뷔한 것 같은데 벌써 오 개월이나 되는 게 아이돌 밴드라는 편견에 대해서는 솔직히 일단 저희가 지금이니까 이제 얻을 수 있는 생각 고민 생각할 수 있는 고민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되게 좋게 생각하고 있고 그거를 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저희가 더욱더 열심히 하고 더욱더 좋은 연주를 많이 들려드리는 게 아마 첫 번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래서 각자 파트마다에 열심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어.
사실 저희 회사 선배님들도 다 겪으신 고충이고 저희도 거쳐야 할 하나의 저희 그리고 이겨나가야 할 하나의 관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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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선배님들께서도 잘 헤쳐나가신 것처럼 저희도 저희들의 실력으로 그리고 저희들의 음악으로 저희의 색깔로 잘 헤쳐나갈 생각입니다.
음.
일단 일 집 활동이 끝나고 나서 에프티아일랜드 선배님들께서 저희한테 그런 말을 하셨어요. 아무리 음악 방송이어도 밴드처럼 보여줘라는 얘기를 하셨거든요.
음.
너무 밴드 느낌이 안 난다고 하셨어요.
네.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아, 그냥 처음 활동해봤지만 그냥 화면에 나오는 모습만 신경 썼구나라는 생각, 후회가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더 밴드적인 면모를 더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습니다.
네. 어.